안녕하세요. 여행이 체질인 오즈입니다. 오늘은 여수의 대표적인 오 성급 호텔이죠. 바로 소노캄 여수에 방문했습니다. 길만 건너면 여수의 대표 관광지인 여수해상케이블카 탑승장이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인 오늘의 호텔 소노캄 여수를 바로 만나볼까요? 먼저 객실층에 들어서면 고급스러움을 강조한 브라운 계통의 분위기가 손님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오늘 배정받은 객실은 엘리베이터에서는 조금 먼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것 같네요. 객실의 크기는 너무 작지도 그렇다고 너무 크지도 않은 킹사이즈 침대 한 개가 배치된 두 명이 머물기에 적당한 사이즈의 침실인 것 같습니다. 테이블에는 의자가 한 개만 들어와 있어서 둘이 이용 시에는 벽면에 소파를 이용해야 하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네요. 다소 아쉬운 점이 있기는 하지만 두 명이 머물기에는 그럭저럭 괜찮아 보입니다. 객실 내 제공되는 슬리퍼 두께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옆에 샤워 가운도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욕실로 들어가 보면 한 명이 목욕할 수 있는 사이즈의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었으며 오 성급 호텔답게 비데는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욕실 어메니티로는 아베다 제품으로 제공을 하고 있네요. 그 외에 dental kit와 샤워 타월을 비롯한 기본적인 용품도 제공을 하고 있었습니다. 타월류도 비교적 넉넉한 수량을 제공하고 있는 게 참 좋았네요. 소노캄 여수의 최대 장점, 바로 미니바가 모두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시그램 레몬, 하이네켄, 그리고 생수 두 병까지 모두 무료로 즐길 수 있다고 작성되어 있는데요. 다만 오 성급 호텔인데도 최초 제공되는 생수 외에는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 것은 많이 아쉬웠습니다. 각종 컵과 와인잔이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요. 다만 최근에는 기본 제공되는 경우가 많은 캡슐 커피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현미녹차와 커피 믹스만 반겨주고 있었네요. 객실 예약 시 웰컴 패키지로 예약을 하면 웰컴 기프트로 레드와인 한 병을 프론트에서 제공해주고 있는데요. 와인은 꼰띠고 까베르네 쇼비뇽으로 칠레산 와인으로 받았습니다. 객실 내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와인을 선택했는데 역시 와인은 제 취향은 아닌 것 같네요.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까지는 다양한 메뉴를 룸서비스를 통해 안주 주문도 가능했습니다. ocean view를 자랑하는 호텔이니 아침에 일어나서 바깥 풍경도 잠시 감상해주고요. 그런데 바다보다는 배가 더 눈에 들어오는 건 저만 그런 거겠죠? 아참, 본 호텔은 객실 블라인드를 통해서 욕실의 개방감을 한층 높여줄 수 있었습니다. 호텔 로비에서는 빵 종류를 판매하는 베이커리도 운영이 되고 있었네요. 추가적으로 소노캄 고양에서는 체크아웃이 늦어지면 삼십 분당 이만 원이 넘는 추가 비용을 징수하오니 반드시 지정된 시각에 체크아웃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소노캄 여수의 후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은 여수 여행 시 어떤 호텔을 선택하실지 궁금합니다. 더 궁금한 호텔이 있을 경우 댓글에 작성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